짠! 오늘도 반택깡. 어? 어, 이런 포장은 또 처음인데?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버전의 앨범을 주셨네요. 짠! 아, 이렇게 포장해주신 분은 <laughs> 또 처음인데, 우와. 이게 지성이 귀여워서 미안해. 아, 기빵이다. 이런 건 꼭 살려줘야 되는 거 아시죠, 다들? 오, 살리고 싶어. 됐다. 히히. 짠! 너무 예쁘죠? 이걸 제가 왜 양도를 받았냐면, 그, 기억하실, 아, 제가 말했었나요? 아, 말 안 했었을 텐데. <laughs> 그, 팬미에 갔다가 친해진 일본 스테이가 있어요. 근데 줄, 그 엠디 줄을 저희가 한 네다섯 시간 섰는데, 그렇게 같이 서면서 저희 바로 뒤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막 대화하면서 친해졌는데, 그 친구가 트위터를 안 한다고 해서 인스타 계정을 맞팔을 했었는데, 제가 인스타에 그 럭드 사진을 올렸었거든요, 스토리에. 근데 그 친구가 그걸 보고, 아, 부럽다. 왜 내가 한국에 있었을 때 이 럭드를 안 했냐 하면서 자기도 사고 싶은데 일본에서는 이러, 이거랑 그 사, 사, 삼 차 럭드가 엄청 비싸대요, 세트가. 십 얼마 하더라고요, 이렇게 한이만. 그래서 아, 그럼 내가 대신 시켜주겠다 했는데 그 친구가 제 계좌에 돈을 넣으려 했는데 그게 안 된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은 그 푸딩 승민이 아시나요? 그거를 너가 나 대신 사줘라. 그래서 서로 보내주자 해서 보내, 그렇게 됐, 아, 뭐, 다시. 제가 지금 한이 거를 다 양도를 받은 상태고, 어, 아마 조금 그 친구한테 보낼 간식이나 이런 것 저런 것 해서, 어, 이번 주? 아, 다음 주, 아, 이번 주죠. 이번 주 안에 보낼 것 같아요, 그 친구한테. 그것도 제가 영상으로 한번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짠! 오늘도 한택깡입니다. 이번에 배웅에 이 머리카락은 뭐지? 짠! 이게 배웅의 포토카드, 포토카드? 짜폴이었죠? 다행히도 하자는 없습니다. 이게 올 줄 몰랐는데 앨범이었네.
과연, 어? 사십오 장이나 있어요. 미친 거죠. 이 오오티디부터 보자. 하나, 둘, 셋. 리노. 아, 이거 진짜 이, 이 리노 진짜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승민이! <laughs> 강지가 찾아왔네. 둘, 셋. 찬이. 앨범은 이렇게 나왔고, 짝풀도 또 내시픽이 나왔잖아요. 원래 내시픽도 그냥 분초를 탔는데 아니, 보다 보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하나 다 사버렸습니다. 마침 화장품도 다 떨어져 가고 겸사겸사. 짠, 어, 뭐가 되게 많이 들어있네. 뭐야? 아, 깜짝이야! 헐! 이런 것도 있구나! 아예 구성을 안 보고 사가지고 제가 미쳤다. 저번에 이 팩, 이 팩인가? 이거 노란색 버전으로 써봤는데 엄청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진짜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진짜 우리 애들이 광고해서가 <laughs> 아니라 이 팩 말고 이 여분 보이세요? 무슨 이거 그 핫팩인 줄 알겠어. 그거 알죠? 그 뚝 누르면은 샥 하얘지는 그 핫팩. 그거 같아. 그리고 구성품은 사실 그렇게 궁금하지 않잖아요, 우리. 근데 이번에 패키지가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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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내시픽이 애들 포카도 너무 잘 뽑고 엄청 예쁘네요. 마침 방금 씻고 와서 촬영 끝나고 이거 발라볼게요. <laughs> 근데 이거 예쁘다. 이거 딱 뜨자마자 아, 이번 십구 차였나요, 이번이? 십구 차였나 이십 차였나? 십구 차였을 거예요. 이거 보자마자 아, 십구 차 다 <laughs> 가져야겠구나 <laughs> 생각을 하고 바로 질렀습니다. 이것도 멤버들 그거 아닌가요? <gasps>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서창빈 미쳤다 그냥. 어, 완전 데끼 같아 진짜. <laughs> 아, 데끼 인간. 아, 미쳤다. 와, 필릭스 미쳤다. 우리 애들이 요즘 미모에 아주 물이 올라가지고 <laughs> 이거 이렇게 그냥 걸어놔야겠다. 우와, 너무 예쁘다. 와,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죠 사실. 제일 중요한 내시픽을 한번 까봅시다. 아, 잘 뜯기네.
짠! <gasps> 근데 진짜 예뻐. <gasps> 한 번씩 봐볼게요. 아인. <gasps> 아가야. 아이 머리카락 어? 보이나? 이거 하자인 줄 알았어요. 어? 하자인가? 이게 뭐죠? 아니 아니야, 머리카락 머리카락이야. 아 깜짝이야. <laughs> 레시피 그냥 깜짝 놀랐네. <gasps> 김승민 미쳤다. 그리고 용복이. 진짜 이번에 레시피 또 작정하고. 하니? <clears throat> 현진이 <laughs> 귀여워. 그다음에 장민이, 소장미가 데끼를 자기랑 똑같은 거 그려놨더라고요. 그다음에 리노. 근데 리노 주름이 그릴 줄 알았는데 좀 다른 거 그려져 있어서 좀 놀랐어요. 그다음에 찬이 마지막. <laughs> 이렇게 레시피기 너무너무 예쁘죠? 다음에서 또 만나요. 안녕! <laughs> 오늘도 돌아온 준득기깡입니다. 이번에 포카를 진짜 진짜 많이 양도받아가지고 일단 엘포 먼저 좀 천천히 다 모으고 있거든요. <gasps> 미쳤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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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승민이 증사를 주셨어! 나 이거 없었는데. <gasps> 잠깐만! 미친 것 같은데요? 이 귀한 걸. <gasps> 이거 진짜 갖고 싶었는데. 이렇게 양도 받았습니다. 이거 진짜 갖고 싶었었던 포카 중에 하나였어요. 엘포 중에. <gasps> 이거 그거다. 데끼. 제가 스키즈, <laughs> 스키즈 포카를 너무너무 갖고 싶었는데 사실 승민이 거는 다 삼만 얼마에서 사만 얼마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조금 부담이 있어서 짠! <laughs> 너무 예쁘죠? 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 <laughs> 너무 귀여워. 그리고 주셨네, 이것도 이거. 이번엔 진짜 엘포 무조건 드블 하려고 옛날 포카들부터 조금 많이 모으고 있어요. 이렇게 다 엘포. 근데 이거 원래 있었는데 제가 하나 더 있는 줄 알고 친구를 줬거든요. 그래서 또 양도를 받아버렸어요. <laughs> 짠. 이건 오디너리. 그다음에 이거 노란띠. 이것도 시세가 조금 세더라고요. 엘포 치고는. 그래서 조금 사는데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또 검은띠 승민.
<laughs> 예쁘다. 그리고 이것도 양면이죠? <laughs> 진짜 김승민 어깨는 국보예요. <laughs> 너무 예뻐요. 그리고 마지막, 오늘의 마지막 깡인데, 아! 이게 그건가 봐요. 믹스테이프. 짠. 어, 데끼 메모인가 봐요. 어머, 귀엽다. 예쁘다. 짠. 근데 이게 하자가 있다고 듣긴 했는데 조금 심하네. 사실 하자에 그렇게 크게 신경 쓰는 타입은 아니어서 그때는 티 안 나니까. <laughs> 이 깡도 끝입니다. 짠. 안녕. 오늘도 반대깡. <gasps> 우와. 짠. <gasps> 동무송을 같이 주셨구나. 쓰지. 아, 그거다. 한정판 리미티드. <gasps> 제가 이걸 양도받았거든요. 양도받으세요. <laughs> 너무 예뻐. 아, 마미트 영통이다. 제가 총대를 해가지고 이번에. 리노. 아! 너무 예뻐. 그다음에 현진. 미쳤다. 이용복. 미쳤다. 그다음에 창희. 창민아. 서창민. 너무 예쁘다. 그다음에 한이. 너무 예뻐. 그다음에 승민. 와, 이인이 이거 진짜 예쁘다. 이렇게 마미트까지 너무너무 잘 왔습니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쁜데? 진짜로? 그다음에 나머지는 지금 제 바인더에 넣어줄게요. 뭐야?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직도 미공포들은 안 오고 있고 열심히 다시 한번 모아봅시다. 안녕. 오늘도 중등기가 아주 아주 대량으로 와서 <laughs> 한번 뜯어볼게요. 제가 말했죠? 이번에 진짜 많이 샀다고. 한꺼번에 뜯을까? 어! 우선 제일 먼저 깠던 거가 아니라 이미 스포 당한 거부터. 음, 미니 크리스마스 이브. 이거. 아, 이거 그거다. 내시픽이랑 아이파이브랑 제주승민. 빰빠바밤빰빰빰. 아, 이거 너무 예뻐요. 진짜 예뻐 이거. 짠. 내시픽 이게 몇 차였지? 육 차였던 것 같은데 육 차랑 내가 이걸 갖는 날이 오는구나. 제주. 와, 진짜 예쁘다. 제주 승민까지. 그다음에 아이파이브 맥시던트 미공포였죠? 화려한 배경에 화려한 머리카락, 화려한 얼굴까지, 화려한 의상. 근데 얼굴밖에 안 보여. 미친 거지 그냥. 이게 싸웨 럭드였나 노이지? 이게 바로 그 유명한 더뷰, 더뷰 착장. 너무 예쁘다. 아, 진짜 이거 진짜 갈망 중에 갈망이었거든요. 제가 더뷰를 굉장히 좋아해서. 아, 내시픽! 제가 이번에 내시픽도 엄청 다 양도받고 있어가지고. 짠! 이건 몇 차였는지 기억도 안 나 이제. 어, 양면이 있구나. 양면. 음, 예쁘다. 이건 뭘까? 공방! 이게 그 공방 공방 포카다. 제가 진짜 이거 큰맘 먹고 샀단 말이죠.
아니 제가 이번에 특 미공포를 남찍사 빼고 다 봤거든요. 근데 뭔가 그래도 공방 포카 하나쯤은 제가 살면서, 아니 덕질을 하면서 하나쯤은 갖고 있어도 되지 않을까 해서 공방 중에 제일 저렴한, <laughs> 그나마 제일 저렴했던 이번 특, 특걸로 한번 양도를 받아봤습니다. 진짜 이거 하면서, 이거 양도받으면서 손이 후달달달 떨렸거든요. 이거랑 이거 양도받으면서 진짜 손이 <laughs> 이렇게 떨면서 구매했던 아이들이에요. <laughs> 진짜 미쳤다. 와, 내가 지금 공방 포카를 갖는구나. 제 인생에 또 공방 포카가 있을까요? <laughs> 오, 뭐가 되게 많네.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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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내가 스키주, 스키주 승민이가 제가 하나도 없잖아요. 저번에 데끼 먼저 받았는데 그래도 최애도 갖고 있어야 되니까 승민이 것도 양도를 받았습니다. 내가 진짜 이거 너무 갖고 싶었어. 진짜 이거 스키주 너무 귀엽잖아요. 근데 그 멤버들 포카 중에 승민이만 유일하게 앞머리가 있어요. 너무 귀여워 이거. 내가 이걸 갖는구나. 그다음에 이건 덤인가봐요. 이거 그건데. <laughs> 복숭아리 카페에서 <laughs> 줬던 건데. 저도 있지만 그래도 또 있으면 좋으니까. 아, 이렇게 저의 또 미친 짓이 끝났네요. 짠! 와, 진짜 미쳤죠? 너무 예쁘죠? 앞으로 저와 계속 함께 덕질을 재밌게 해봅시다, 여러분. 안녕. 다음 영상에서 봐요.